재개발이 진행 중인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1동 재개발 구역에서 때 아닌 물난리가 났습니다. 낡은 수도관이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터진 것으로 보입니다. 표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로와 인도가 만나는 지점에서 끊임없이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거침없는 물줄기에 인근 도로는 금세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1동 재개발 구역 인근 도로에서 수도관이 터진 것은 12일 오후 10시 30분경. 하지만 1시간 이상이 지난 후에야 긴급 보수팀이 파견됐고 그 사이 주변 도로 상당 부분이 물에 잠겼습니다. 또한 일부 주차된 차량들은 타이어의 3분의 1 정도가 물에 잠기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고 현장은 이른 아침부터 보수 공사로 분주한 모습입니다. 신속한 복구로 인해 물에 잠겼던 도로도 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영하로 떨어진 기온 탓인지 물에 잠겼던 도로가 빙판으로 변하면서 보행자들의 안전을 위협했습니다. 사고가 난 수도관은 낙동강에서부터 진북산업단지로 공업용수를 공급하던 것이었습니다. 사고가 난 수도관은 공업용수를 공급하던 관로였기 때문에 단수 등의 추가적인 피해는 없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창원권 관리단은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48년이 된 노후 관로가 파열된 것으로 보고 있지만 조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을 방침입니다. 노후된 배관을 찾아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현실에서 매번 물난리가 터지고 나서야 수도관 보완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